아, 아무 생각이 없어요 지금. 아, 게이트 굉장히 찍기 힘들게 지었죠. 어우, 불편해. 먹으면 뭐 다시 주는데. 에라이씨.
아, 이 새끼. 이러면서 씨발 윤중이 형한테 독설을 존나게 날리면서, 아유, 이 쓰레기 새끼 지가 진짜 잘하는 줄 알고 잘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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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니까 니가 진짜 씨발 마냥 김태경이라도 된 마냥 병신 같은 새끼.
벤젠 실피드 이크롭티. 오, 대각 느낌 좋죠. 다시 김윤중. 아, 솔직히 저 두 명한테는 그래도 윤중형도 1kill 할 수 있는 희망들이 있기 때문에 이길 수 있어요 이거. 자, 일단은 게이트 사이버 존나 불리하죠. 대각의 생더블. 와, 생더블 대각수 존나 편하죠 테란. 아, 씨발 기지에 숨어있어요 김윤중. 이거 서치 걸리잖아요. 영진이 형 노엠베 노아가 4팩합니다 진짜. 아, 김윤중. 아, 아무 생각이 없어요 지금. 김윤중 당황했죠. 형이 생각이 없어가지고 머릿속이 비어있어요. 내가 이걸 왜 알게 됐냐면 영진이 형이 윤중이 형이랑 스폰게임 한참 동안 했잖아. 그거 옷 보면서 이 형이 맨날 서치를 줘가지고 아, 이렇구나 뭐 그런 건데. 아유, 드라군도 씨 이렇게 삥 둘러가겠네. 아, 지금 당황했죠. 뭐야, 5탱크야? 드라군 5개야? 자, 탱크 한 개 잘 먹었어요. 지금 드라 한 기도 안 죽고 탱크 한 개 잡는 건 굉장히 좋은 플레이예요 지금. 이게 vulture 몸빵 되면서 왔으면 굉장히 까다로운데. 오, 자, 유영진? 자, 게이트 굉장히 찍기 힘들게 지었죠. 어우, 불편해. 자, 지금 일단 interceptor가 별로 안 찼는데 싸우는 플레이는 좋진 않아요. 김윤중. 제가 말했죠. interceptor가 8개까지 차야 됩니다. 테란이 가만히 자리 잡고 있는데 달려들었어요. 걔 자만했죠 지금 플레이가. 김윤중 유닛이 없어요. 아, 이건 진짜 싸움 플레이가 진짜 최악이었죠.
자, EMP 일단 많이 맞았거든요. 자, 일단 035업도 안 됐고 vulture도 없어요 아예. 자, 탱크 찝어야죠. 아, 근데 이게 EMP 맞은 게 너무 커. 지금 보시면 톡하고 지금 다 개피됐죠. 아, 이게 EMP 아까 말했듯이 EMP를 안 맞았어야 되는데 다 쉴드가 없어요. 아, 김윤중 대각에서 싸움 플레이는 왜 이렇게 아쉽죠? 싸움이 너무 아쉬워, 싸움이. 아, 캐리어도 안 찍혀있어요. 아, 캐리어 어디 가나요? 에휴, 씨. 때려쳐라, 이 상황도 지면. 아, 일꾼 다 붙여놨기 때문에 솔직히 이것만 막았으면 이겼어요. 왜냐, 토스가 캐리어인데 테란보다 멀티가 많아요. 그럼 싸움에 지지만 하면 이기거든요. 아, 아쉽네요, 김윤중. 대각에서 상황 좋았거든요. 아, 캐리어 죽어요. 진짜 답이 없어. 지상이 1, 1업, 얘는 3, 2업.
아, 살기 싫어! 아, 이걸 지냐. 변피셜 또 이러고 지고 아쉬운 표정 짓겠지? 난 그게 싫더라? 아, 개새끼가 유튜브 뽑으려고 존나 짓거리네, 독설. 변내기 리버 빌드. Vulture 막을 수 있어요. 나가서 막기 때문에 게이트 가운데에 짓고 왼쪽에 pylon 치면 됩니다.
하오하후님 별풍선 20개 감사합니다.
그렇죠. Dropship. Dropship이거든요. Dropship! 아, 끝났다 이거. Dropship 못 막는다. Dropship 못 막아요. GG. Dropship이 끝나겠네 그냥. 끝, 끝, 끝! Dropship 존나 배제하네 변내기. 아, 새끼 뭐 그냥 dropship은 생각도 안 하면서 게임하네. 아, 이 새끼 이러면서 씨발 윤중형한테 독설은 존나게 날리면서, 아유 이 쓰레기 새끼 지가 진짜 잘하는 줄 알고 잘한다 잘한다 하니까 니가 진짜 씨발 마냥 김태경이라도 된 마냥 병신 같은 새끼. 그냥 dropship 그냥 쿨하게 배제해버리네. Probe 앞마당으로 빼 이 새끼야! 아유 아유 뒤져 그냥. 뭐야 이렇게 줄 거면? 아, 이렇게 줄 거면 욕은 왜 했어? 어?
아, 딴딴이가 리버 잡네. 미친 이런. 아휴, 10분도 못 버티고 몇 분이냐. 8분? 아휴, 아휴, 아휴. 500개 그냥 헌납하겠네.
아, 저 dropship 존나 빠르네. 아, 나 dropship이 저렇게 빠를 줄 몰랐어. 존나 빠르네. 셔틀이랑 마주칠 줄 알았는데 뭔가 또 서치를 안 가? 대체 이 형 언제 갈 거야 서치를? 3인용에서 안 가면 씨. 아니 그래 2인용도 안 가, 3인용도 안 가, 4인용은 절대 안 가 씨. 나 이런 맵은 예를 들면 서치 빨리 하잖아. 막말로 파서치해도 나쁘지 않은 게 이제 파서치로 한 군데 성공하잖아? 아니 만약 성공하면 존나 좋고 2인용처럼 하는데 상대는 이제 3인용이니까. 근데 만약 두 번째 서치돼도 일단 barrack 좀 방해할 수 있고 상대의 10이 나가는 거를 방해할 수가 있어서. 저 왜 probe 안, 아, 전진 로보. 전진 로보예요. 근데 아, 이런 거 의미 없어. 일단 쉴드만 가지고 이제 칼질 한 대씩. 나쁘진 않아요 이 정도면. 자, 이제 보통 전진 로보 어디 하냐, 여기 하기 때문에 여기를 서치하고 있는 거예요 유영진. 이거 분명히 probe가 서치 왔는데 왜 zealot이랑 probe가 같이 안 올까 하면서 이제 서치를 하는 거죠. 이 의심이 될 수밖에 없어요. 이제 사람이라면 어떻게 해야 되냐, pylon을 짓고 zealot이랑 probe랑 같이 움직인 다음에 싸워야지. 이제 뭐야 probe가 여기 있네. 전진 로보를 할 확률이 좀 적겠구나 생각하는데 probe가 zealot이 오는데 probe가 사라졌어요. 뭐 바보도 아니고 zealot을 찌르러 가는데 probe랑 같이 찌르지. 자, 유영진 나옵니다. 자, 아까 그래도 칼질 때렸거든요. 그 칼질이 여기서 빛을 발할 수 있는데 dragoon이 공을 안 쏘네요 진짜. 오, 자, 일단은 칼질, 일단 zealot이 중요한데 유영진 자만했죠. Dragoon 어디가? 빨리 와. 뭐해 얘는 왜 안 때리고? 뭐해? 마린을 안 잡아? 아 진짜 이거 한 개 들어가면 상관없는데. 그러면 취소하던가 진짜.
아니, 이럴 거면 취소를 해야지. 왜 취소를 안 해? 버릴 거면. 아, 취소라도 했어라, 진짜, 이씨. 이러면 몇 대 몇이냐고요? 그냥 졌어요. 하는 플레이를 보세요. 이따위로 하는데. 오, 탱크? 자, 유영진. 자, 이거 바꿔주면 개이득이죠? 아, 이거 아니에요. 이거 아니에요. 김윤중! 아유, 진짜 아까부터 먹으면 뭐 다시 주는데. 에라이씨. 두 개만 먹고 딱 빠졌으면 dragoon 한 개나 아니면 두 개 죽었잖아. 아, 이것도 진짜. 봤죠, 이거? 눈동자가 있으면 이 정도는 봤어요. 뭐하나요, 이거 지금 김윤중! 아유, 진짜, 이씨. 아, 뭐 장난하는 것도 아니고 아비터를 보냈는데 아비터를 안 보는. 아, 유닛을 보냈는데 유닛을 왜 안 보냐. 아니, 이거 오른쪽 가서 오른쪽 갔으면, 야, 막말 여기까지 지나갈 수도 있겠구만. 아니, 뭐 목숨 같은 유닛을 여기다 클릭해두는 경우가 어딨어 대체. 아, 일단 그렇죠. 한번 이제 소모를 해야 되니까 할루시 보냅니다. 김윤중 과연 똑똑한 한 3기 정도 보내나요? 3기 보내면 인정합니다. 김윤중. 아유, 뭔 플레이야 대체. 아, 아비터 또 한 개 잃었죠. 목숨 같은 아비터. 아유, 진짜 이씨. 맞을 건 다 맞아라, 다 맞아 이씨. 아, 상대가 안 돼요, 상대가. 마법 유닛이 없어요, 김윤중. 뭐 하나 플레이 보여준 게 없어요. 그냥 시간만 20분 동안 게임만 했을 뿐. 뭐 하나 보여준 게 없어요, 보여준 게. 시청자들을 위해서 그래도 무슨 플레이라도 보여줘야 되는데 보여준 게 없어요, 지금. 자, 일단 이거는 좋아요.
첨자님 별풍선 1000개 감사합니다.
zealot 리콜하면서 이제 templar 탱크 그래도 먹은 거 크죠. 쌈차님 팬가입 감사합니다. 드디어 하나 보여줬거든요. 이 뒤가 중요합니다. 이제 한 번 더 보여줘야 돼요. 자, 일단 여기 stasis 쓴다면 김윤중 호구인 척하고 낚아먹기. 진짜 이거 자주 보이는 플레이예요. 진짜 테란전 보면 나 호구다 하면서. 자, 여기 밀면 끝나죠. 테란 멀티 두 개예요 지금. 저 위에다 리콜하면 9시 유닛 떨어져 있거든요. 테란도 stasis? 아유 씨, 진짜.
에휴, 씨. 목숨 같은 아비터 이렇네. 내 목숨이 하나인데, 씨. 하나를 그냥 주네. 야, 난 또 혹시나 이기나 했네. 아, 이제 답이 없다. 어택땅. 그리고 이제 지치겠죠. 아우, 게임 짜증난다 하고 어택땅 때렸는데 죽인 게 없어요. 아, 게임만 25분 했지. 혹시나 한번 설렜네 진짜. 그래도 이제 진짜 설레기는 하네. 원래 그냥 진짜 두드려 맞기만 했는데 두드려 맞는 건 변함없는 것 같은데 아닌가? 그래도 이제 그 시청자들을 위해서 설레기는 해줬다. 약간 이제 김윤환 테크죠. 김윤환 이제 시작할 때부터 약간 설레게 해주다가 지거든요. 이제 좀 반대예요, 김윤중. 후반에 약간 설레게 해주다가 지거든요. 갑갑하다고? 난 오죽하겠냐. 외선?
안녕하세요. 아! 너무 늦었네요. 죄송합니다. 오늘 밖에 잠깐 나갔다 오느라 너무 죄송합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잘 지내셨나요? 뭐하고 계셨어요? 방금 눈썩은 경기력 보셨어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왜 이렇게 많이 오셨지 벌써? 반갑습니다. 자, 오늘부터는 스폰게임 안 지도록 하겠습니다. 절대. 지면 쓰레기라고 욕해주세요. 오늘부터는 절대 안 지겠습니다.
네? 왜 벌써? 아, 이미 질까봐. 앞으로 질까봐. 형님들 진정하세요. 지고 나서 욕해주셔도 늦지 않습니다. 형님들 지고 나서 욕해도 늦지 않습니다. 형님들 아직 너무 벌써 욕하시면 너무 급하시네요. 제가 죄송합니다.
나는 약임동동님 별풍선 20개 감사합니다. 아까 어떤 미친 토스가 진이음.
유열이 이 쓰레기 새끼야.
같은 경기력으로 졌는데 형이 제대로 보여줘.
얼리만 싸웠으면 훨씬 더 좋았겠지? 당연히.
제가 죄송합니다. 제가 잘못했습니다. 홀리시네이션 왜 묻혀서 갔을까요? 정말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